찬양대로 성령이 임하는 귀한 예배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옆에 분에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성령 충만하십시오. 힘있게 힘을 내서 한번 더 성령 충만하십시오. 믿음 충만하십시오. 아멘. 예, 오늘 교회 임직 예배가 있습니다. 온 교회가 기도하고 또 삼십 분에 우리 리더 권사님들, 안수집사님들 세웁니다. 기도해 주시고 우리 청년들도 함께 꼭 참석해 주시고요. 또 끝난 다음에 정리할 때 우리 같이 좀 도와서 우리 교회 다 모든 부서에서 다 지금 협력하고 있으니까 좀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오월에 저희들 행사가 많이 있는데 오늘 어, 중요한 임직 예배가 있습니다. 오늘은 삼공사공 나눔은 오늘은 장소랑 여러 여건이 안 돼서 오늘은 좀 못할 것 같고 다음 주에 하시면 좋겠습니다. 아, 오월 달에 많은 날들이 있는데 내일이 성년의 날이 맞죠? 예, 그래서 우리 어, 성년이 되는 금년에 스무 살이 되는 우리 어, 형제 자매님들 청년부 계시면 잠깐 일어나시겠어요? 혹시 금년에 스무 살이 되는, 예, 일어나세요. 없어요? 또 어, 선물을 준비했는데, 예, 예, 일단 한번 격려의 박수 해주십시오. 예, 아, 예, 축복합니다. 일단 박수 받고, 아, 더 계셨네. 큰 박수로 한번 격려와 축복의 박수. 예, 자리에 앉으십시오. 선물은 우리 끝나고 청년부 모여서 같이 할 테니까요. 축복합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새롭게 믿음의 또 개인의 여정을 성숙한 삶으로 펼쳐가실 때 또 큰 은혜가 함께 하시고요. 여러분 큰 꿈을 잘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월 이십일일은 부부의 날이에요. 국가에서 정한 부부의 날입니다. 기독교 우리 가정사역 단체들이 몇 년 동안 나라에 건의해서 이 날을 부부의 날로 해달라. 아, 왜 이십일일인가 하면 에, 둘이 하나가 된다. 그래서 이십일일로 저희가 정해서 이렇게 건의를 했는데 나라에서 이렇게 해줬어요. 그래서 둘이 한 몸을 이룬다는 것은 성경에서뿐만 아니라 일반인들도 아, 결혼이란 이 연합하는 거구나, 네, 부부가 하나 되는 거구나라는 것에 사회적 어, 이제 인식이 다 됐기 때문에 아마 나라에서 아름답게 정하지 않았는가. 이번 주에 또 부부의 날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꼭 나중에 결혼하셔도 기억하셔서 부부의 날에 아주 데이트도 멋지게 하시고 또 아름다운 추억을 만드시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떻게 둘이 하나가 될 수 있을까? 전혀 다른 두 사람이 성이 다르고 남자와 여자는 생물학적뿐만 아니라 이 모든 면에서 다 다릅니다. 알 수 없는 신비한, 서로 파악할 수 없는 영역들이 있는 것 같아요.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여러 차원에서 그래요.
가족 배경도 다르고 성격도 다르고 자라온 환경이 다르고 생각이 다 다른 그 두 사람은 어떻게 하나가 될 수 있는가? 하나님께서 둘이 하나가 되는 장치 크게 두 가지를 해놓으신 것 같습니다. 하나는 사랑이죠. 불붙는 사랑. 예. 청년들 중에 사랑 해보신 분 많이 있죠. 네, 진짜 사랑, 아, 막 끓어오르는 사랑, 아, 내, 내 몸이 내 마음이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 막 끌려가는 사랑, 예, 꽂히는 사랑, 아, 바보가 되는 사랑. 예, 느낌이 오시죠? 전혀 감을 못 잡는 분도 있는 것 같아요. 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이라고 하는 열정, 열병을 주셔서 <clears throat> 그 상대방이 보이고 그 상대방이 모든 것이 되고 함께하고 싶고 도저히 헤어지고 싶지 않은, 네, 잠깐 떠나 있어도 너무 허전한, 네, 잠깐 오 분, 십 분 연락이 두절돼도 너무 걱정되는 그런 아주 용광로와 같은 사랑의 감정, 경험을 우리에게 허락하셔서 두 사람이 교제하게 하고 연애하게 하고 사랑하게 하시죠. 그래서 그런 사랑을 하면 시인이 되고 또 가수가 되고 그런 아름다운 글들을 쓰게 돼요. 그런 가사들이 유행가에 또 여러 이 가요에 많이 있죠. 제가 두 가지를 적어왔는데 한번 다 아실 것 같아요. 한번 들어보세요. 내 눈엔 너밖에 안 보여. 너 내 귀엔 너밖에 안 들려. 내 맘엔 너밖에 안 살아. 그래서 너 없이 못 살아. 난 너뿐이야. 아주 간단하고 심플하지만 강력한, 약간 방정맞지만 그러나 아주 아주 확실해서 기분이 좋은, 당신밖에 없다. 확실한 고백이죠. 또 아름다운 노래는 굉장히 많죠. 예. 지치지 않기, 포기하지 않기, 어떤 힘든 일에도 늘 이기기, 너무 힘들 땐, 너무 지칠 땐 내가 너의 뒤에서 나의 등을 내줄게. 이 표현이 참 아름다워요. 혼자라고 생각 말기, 힘들다고 울지 말기, 너와 나 우리는 알잖아. 네가 나의 등에 기대 세상에서 버틴다면 넌 내게 멋진 꿈을 줄 거야. 예, 이 가사만 들어도 참 아름답고 곡조는 더 아름답고 또 멋진 가수가 부르면 정말 빠져드는, 네, 그런 감미로운 노래이죠. 어느 시인은 이렇게 시를 썼습니다. 그 시의 한 대목에 이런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대가 옆에 있는데 그대가 보고 싶다. 예, 옆에 있어요. 예, 없는 게 아닌데 옆에 있는데 보고 싶어요. 예, 너무너무 사랑하고 너무너무 귀해서 같이 있는 게 막 아쉬운, 예, 그런 경험해 보셨죠? 예, 같이 있는데 이 시간이 너무 소중해서 이 시간을 뺏길까 봐 두렵고 또 이 시간이 끝날까 봐 두려운 그런 가슴 벅찬 사랑, 불같은 사랑, 험한 세상의 다리가 돼서 예, 영원히 함께하고 싶은 그 순간을 간직하고 싶은 그런 사랑, 네, 그런 사랑으로 시작해요. 그래서 결혼하죠.
그런 사랑이 계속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네, 그 불이 꺼지지 않는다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결혼을 하고 또 결혼 생활을 하기 시작하면 그 불이 꺼지기 시작해요. 어, 많이 들어보셔서 알 거예요. 그 불이 계속한다면 참 좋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예, 시간이 지나면 그 사랑은 사랑의 모양을 바꿔서 다른 사랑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현실이 보이게 돼요. 계산을 하게 되죠. 예, 어떤 분들은 마취가 풀리기 시작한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예, 마취가 풀리고 정신을 차리면 어떻게 하죠? 계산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실제적인 그 전에 못 보였던 게 보이기 시작하고 단점이 보이고 아픔이 보이고 내가 싫어한 영역이 보이고 이제 부딪히게 돼요. 그래서 허니문을 하게 되면 처음에는 황홀기, 예, 너무너무 다 모든 게 다 수용되는 기간을 지나서 탐색기, 그 다음에 이제 신경전을 벌이고 그 다음에는 갈등기, 아주 치열하게 싸우는, 연애 때 싸우는 것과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전쟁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이혼까지 가게 되는 가정도 있죠. <clears throat> 사람의 감정은, 사람이 생각하는 사랑은 영원할 것처럼 보여요. 그때는 다 될 것처럼 보이지만 그 사랑은 식습니다. 그 사람은 변질돼요. 우리 자신도 느껴요. 내가 전에 이러지 않았는데 내가 왜 이러나? 상대방은 옛날에 저러지 않았는데 왜 저러나? 사람은 변해가기 시작해요. 그리고 사람의 마음은 왔다 갔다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악하기 때문에, 우리 안에 죄와 상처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 될 때 하나님께서 하나 더 장치를 주셨어요. 그것은 주님과 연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혼할 때 성찬식을 꼭 하면 좋아요. 그냥 부부가 연합할 때 부부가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부부가 연약하기 때문에 그 부부의 연약함을 주님을 향해서 주님과 하나 되는 그 연합을 이룰 때 그 온전한 방향으로 가게 된다는 거죠. 주님과 아름다운 연합이 온전한 하나님을 향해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아름다운 만남, 주님 안에 성숙한 만남들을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은 이제 아브라함의 종이 리브가를 만나서 이제 그 다음 장면으로 이어지는 부분입니다. 오늘 리브가가 우리 가족들을 소개하는 장면으로 시작하는데요. 이십팔 절 말씀 같이 한번 볼까요? 이십팔 절입니다. 시작. 소녀가 달려가서 이 일을 어머니 집에 <clears throat> 건너뛰어서 삼십일 절 삼십이 절 보겠습니다. 시작. 라반이 이르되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여 들어오소서. 어찌 밖에 서 있나이까? 내가 방과 낙타의 처소를 준비하였나이다. 그 사람이 그 집으로 들어가매 라반이 낙타의 짐을 부리고 집과 사료를 낙타에게 주고 그 사람의 밭과 그의 동행자들의 발을, 발 씻을 물을 주고.
자, 아브라함의 종이 리브가를 만났어요. 중매자가 결혼할 여인을 만났어요. 그리고 이제 중매를 하러 온 거죠. 그리고 리브가도 그 사람이 왜 왔는지를 확인했어요. 그리고 결혼에 대한 얘기를 듣자마자 리브가는 어디로 들어가요? 가정으로 가요. 가족에게 소개를 합니다. 결혼의 굉장히 중요한 원리 중에 하나이죠. 결혼은 혼자 하는 것, 내가 하는 것이지만 가족이 함께 만나는 거예요. 결혼은 가족과 가족의 결합이에요. 남자와 여자의 결합이면서 동시에 가족과 가족의 결합입니다. 왜냐하면 내 안에 우리 가족이 있죠. 여러분의 모습 안에 부모님의 모습이 있고 가족들의 모든 삶이 녹아져 있어요. 내가 가족이죠. 예, 내가 어, 결혼을 하지만 우리 가족이 함께 가는 것입니다. 우리 둘만 사랑하면 되는 거 아니냐? 우리 둘의 신뢰가 제일 중요한 거 아니냐? 제일 중요해요. 그게 제일 중요해요. 그게 진짜예요. 결혼해서 당사자들의 확신이 제일 중요하고 당사자들의 결정이 제일 중요해요. 그러나 세상은 혼자 사는 게 아니듯이 둘만 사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렇죠? 둘은 완벽하지 않아요. 그래서 좋은 응원군이 많이 있을수록 좋습니다. 가족은 여러분의 가장 좋은 지원군입니다. 좋은 지원을 많이 받고 가는 것이 좋죠. 가족은 가장 나를 사랑하는 나의 가장 든든한 지원군이에요. 가족은 언제나 내 편이 돼줄 수 있는 나의 확실한 지원군입니다. 그래서 결혼과 가정의 균형이 굉장히 중요해요. 첫 번째, 가족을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내 의견이 중요하다. 중요합니다. 제일 중요해요. 그러나 가족, 가족의 의견도 중요합니다. 가족은 내가 보지 못한 경험을 했고 내가 볼 수 없는 관점을 보아주는, 그리고 나를 사랑해서 나를 도와주려고 하는 방해자가 아니라 가장 신실한 조력자예요. 가족의 이야기를 듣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또 하나 중요한 경계는 가족을 무시하지 않되 그러나 가족을 너무 의존해도 안 돼요. 가족에게 너무 바라시면 안 돼요. 특별히 경제적인 부분에 너무 많은 의존을 하시면 큰일 나요. 여러분이 건강하게 행복하게 지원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도움을 많이 받으면 받을수록 여러분들은 연약한 결혼을 하는 거예요. 도움을 덜 적게 받을수록 여러분은 건강한 결혼을 할 수 있습니다. 가족과 상의하는 것은 중요해요. 가족과 의논하는 것은 중요해요. 그러나 최후의 결정은 여러분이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과 배우자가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독립이죠. 독립. 결혼은 오늘 성인들, 성인이 된 분들, 성인이라는 것은 자기가 결정하고 자기가 책임지는 거예요. 그러려면 의존을 하시면 안 돼요.
도움을 많이 받으면 좋죠. 그러나 너무 많은 의존은 여러분들을 병들게 합니다. 의존성 인격장애 요새 굉장히 많아요. 결혼을 해도 삼십이 되고 사십이 되고 오십이 돼도 무슨 일만 나면 부모님에게 전화를 하고 부모님의 도움을 받고, 의존성 인격장애예요. 부부가 해결하셔야 돼요. 부부가 결정하셔야 돼요. 부부가 책임져야 돼요. 오늘 리브가가 이 일을 너무 잘해요. 어, 아브라함의 종을 만나자마자 가족에게 데려가요. 가족의 동의를 구해. 가족의 허락을 받아요. 그리고 가족의 지원을 다 받아내요. 그리고 떠나요. 다 가지고 떠나요. 가족이 말리죠. 그러나 리브가는 떠나겠다. 나 말리지 말아라. 이제는 내가 결정해서 살겠다. 가족과 함께하지만 혼자는, 가족이 함께 있지만 스스로 책임지는 굉장히 아주 성숙한 균형. 이것이 결혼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의 종이 본인의 얘기를 시작합니다. 삼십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이르되 나는 아브라함의 종이이다. 그리고 본인이 온 얘기, 이때까지 우리가 아는 얘기를 다 하고 끝날 때 마지막에 중요한 얘기를 합니다. 사십구 절입니다. 시작. 이제 당신들이 인자함과 진실함으로 내 주인을 대접하려거든 내게 알게 해주시고 그렇지 아니할지라도 내게 알게 해주셔서 내가 우로든지 좌로든지 행하게 하소서. <clears throat> 이건 이 말이에요. 아브라함의 종이 내가 하나님의 인도함을 따라서 이렇게 먼 길을 왔는데 우연찮게 리브가 당신을 만났는데 하나님의 내가 기도했던 대로 당신의 딸이 행동해서 내가 하나님이 인도하신 이삭의 짝인 것을 확인했다. 그건 내 견해다. 내가 받은 하나님의 응답이다. 그 얘기를 다 해요. 그 다음에 리브가의 가족들에게 물어봅니다. 그렇다면 당신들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당신들의 의견과 결정을 내게 얘기해 주십시오. 혹시 아니라면 아니라고 할지라도 내게 얘기해 주십시오. 그 의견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니면 지금 가야 되죠. 또 아니니까 가야 되는 거예요. 결혼은 혼자 결정하는 게 아니에요. 결혼은 두 사람이 오십 대 오십. 아, 특별히 교회 안에서 신앙적으로 응답받았다고 하는 분들이 오히려 일방적으로 막 끌고 가는 경향이 있어요. 그게 아니에요. 결혼은 오십 대 오십. 내가 응답받았으면 상대방의 의견도 오십 퍼센트. 같이 절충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것은 결혼할 때만이 아니라 결혼해서 모든 것을 결정할 때 나의 의견이 중요한 만큼 상대방의 의사가 굉장히 중요해요. 이 교회 안에서 가끔씩 이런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문제가 가끔씩 생깁니다. 특별히 교회가 좀 청년들이 많은 부서에서 이런 일들이 생겨나요. 지금도 그렇지만 교회 안에 성적인 비율이 오십 대 오십이 아니에요. 보통은 칠 대 삼입니다. 보통 한국 교회 비율이 칠 대 삼이에요. 자매님들이 칠, 형제님들이 삼. 많은 데는 자매님들이 팔이에요. 형제님들이 이. 좀 형제들이 많은 데는 육 대 사 정도 이렇게 됩니다. 평균 칠 대 삼이에요.
근데 그 칠 대 삼도 우리 형제 청년들은 예배만 드리고 가든지 교회 띄엄띄엄 나오든지 이런 청년들이 많고, 집회나 사역이나 수련회나 새벽기도 이렇게 열심으로 봉사하는 청년들은 많지가 않아요. 이 교회에서 믿는 사람하고 결혼해라, 믿는 사람하고 교제해라 라고 말했는데 일단 비유적으로 남자가 없어요. 사람이 없다고요. 그러니까 이 결혼하기가 굉장히 쉽지 않고 교회 나이 많은 청년 자매님들이 굉장히 많죠. 그러다가 가끔 좋은 형제가 나타날 때가 있어요. 괜찮은 형제가, 믿음이 좋은, 대학도 잘 나온, 직장도 반듯한, 거기다 얼굴까지 잘생긴 그런 남자 청년이 나타나면 어떤 현상이 생길까요? 한 열 명에서 열다섯 명의 자매들이 동시에 응답을 받아요. 그리고 동시에 이제 저한테 상담을 굉장히 많이 왔었어요. 어떻게 해야 되냐? 응답이 왔는데. 심지어 이런 경우도 있어요. 그 형제가 이제 교제를 하고 있어요. 자매가 있어요. 교제하는. 그런데 이제 응답 받았다고 막 걱정하면서 어떻게 해야 되냐. 막 쳐들어가서 돌진하고 포기하지 않겠다 막 이런 자매님들도 있고. 응답은 같이 받아야지. 하나님이 나에게 응답을 주시면 상대방에게도 주셨겠죠. <clears throat> 나의 확신이 중요하고 나의 결정이 중요한 만큼 상대방의 의견도 중요하죠. 네, 지금 종은 확신이 있어요. 하나님이 인도하셨다. 그러나 그 확신의 반은 내려놓고 상대방의 의견을 물어보는 거예요. 네. 아니면 빨리 포기하고 가야죠. 네. 아니면 아닌 거죠. 네. 그 결단을 빨리 내려달라. 네. 이 리브가의 가족이 얘기합니다. 오십에서 오십삼 절입니다. 시작. 라반과 브두엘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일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니 우리는 말할 수 없노라. 리브가 당신 앞, 리브가가 당신 앞에 있으니 데리고 가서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를 당신의 주인의 아들의 아내가 되게 하라. 아브라함의 종이 <clears throat> 엎드려 여호와께 절하고 은금 패물과 의복을 꺼내어 리브가에게 주고 그의 오라버니와 어머니에게도 보물을 주니라. 이렇게 믿음을 따라가면 감이 오고 사실은 상대방도 응답이 올 거라는 걸 대충 알죠. 예, 아마 아브라함의 종도 기대하고 있었을 거예요. 리브가의 가족들이 얘기합니다. 당신의 얘기를 들어보니 그리고 오늘 만난 것을 보니 이것은 하나님의 인도가 확실하다. 우리가 하나님이 이렇게 인도하셨는데 어떻게 거부합니까? 우리도 맞다고 확신합니다. 그리고 이 딸을 결혼시키겠습니다. 라고 확정을 줘요. 그렇죠? 당신의 주인의 아들의 아내가 되게 하라. 응답이 왔어요. 두 사람의 의견이 하나가 됐어요. 네, 이런 놀라운 은혜가 우리 청년들에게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절묘한 인도하심이 딱 퍼즐이 맞은 거예요. 얼마나 기뻐요. 이 종이 찬양하죠.
여기에 우리가 처음에 배웠던 결혼의 중요한 원리가 있습니다. 이 아브라함의 종도 마찬가지고 리브가의 가정도 마찬가지고 원리가 뭐죠? 하나님의 방향을 따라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도함을 따라가는 거죠. 저를 따라하십시오. 하나님의 인도함을 따라갑시다. 하나님의 방향을 따라갑시다. 지금 여러분의 방향이 하나님의 방향인지 점검해 보세요. 여러분이 있는 그 자리가 하나님의 방향인지 점검해 보세요. 교제하고 있는 분들 만남이 하나님의 방향인지 체크하셔야 돼요. <clears throat> 결정이 있으니까 바로 떠나려고 합니다. 오십사 절로 오십오 절입니다. 시작. 이에 그들 곧 종과 동행자들이 먹고 마시고 유숙하고 아침에 일어나서 그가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리브가의 오라버니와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며칠 또는 열흘을 우리와 함께 머물게 하라. 그 후에 그가 갈 것이니라. 근데 이 종이 서두르는 거예요. 어저께 와서 확정 지어놓고 하룻밤 자고 딸을 데려가겠다는 거예요. 부모로서는 기가 막히죠. 준비도 안 했는데 딸을 어떻게 그냥 보내요. 그렇죠? 어떤 부모가 주겠습니까? 며칠 더 있어라. 예, 열흘만 좀 있어라. 우리 딸 좀 보고 가자. 근데 아니라는 거예요. 막 가겠다는 거예요. 종은 무엇을 기억했을까요? 예, 아브라함을 기억해요. 지금 몇 달을 왔거든요. 굉장히 먼 거리를 왔어요. 또 지금 또 몇 달을 가야 돼요. 주인이 얼마나 기다리는지 알고 있어요. 이삭이 지금 어머니를 돌아, 어머니가 돌아가신 다음에 얼마나 힘들게 했다는 걸 알아요. 힘든 누군가를 알기 때문에 빨리 가는 거죠. 본인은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어제 왔는데 쉬지도 못하고 또 가야 되니. 이 종은 충성됩니다. 지치지 않고 열심히 열심히 자기 일을 합니다. 근데 더 놀라운 것은 리브가가 따라가겠다는 말을 했다는 겁니다. 오십칠 절 오십팔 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소녀를 불러 그에게 물으리라 하고 리브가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가 이 사람과 함께 가려느냐? 그가 대답하되 가겠나이다. 이 집이 굉장히 민주적인 거가 보이시죠? 그렇죠? 딸에게 의견을 물어보고 딸의 결정을 존중해줘. 딸아, 너 정말 따라갈래? 딸이 가겠다 그래요. 전 가겠나이다. 이 얘기에 이, 이 아브라함의 종이 소름이 끼쳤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브라함에게서 떠나기 전에 이 종이 물어봤죠. 주인이시여, 혹시 이 먼 거리를 그 여인이 안 따라오면 어떡합니까? 아브라함이 얘기했어요. 안 따라오는 여인은 아니다. 버려라. 다른 여인을 찾아라. 하나님이 반드시 따라올 여인을 예비하셨다. 근데 리브가는 가겠다 그러는 거예요. 자기가 기도했던 게 그냥 정확하게 들어맞아요. 이게 하나님의 방향이 확인된 거죠. 확정. 그러니까 결혼하기 전에 여러 번 확정을 주세요. 결혼한 다음에 여러 번 확정을 주세요. 저를 한번 따라하십시오. 현실에 맞추지 말고 원리를 따라가십시오. 상황에 맞추지 말고 진리를 따라가십시오. 한 번 더, 현실에 맞추지 말고 원리를 따라가십시오. 상황에 맞추지 말고 진리를 따라가십시오. 현실은 중요해요. 현실 감각도 없는 사람은 무책임한 사람이에요. 만나지 마세요. 상황 파악이 안 되는 사람 답이 없어요. 상황은 중요해요. 현실을 중요해. 그러나 너무 현실적이면, 너무 상황에 매이면 상황을 극복할 능력이 없어요. 적응은 잘하는데 극복을 못하는 분이 많아요. 그럼 안 돼요. 그럴 때는 원리가 탄탄하면 현실을 뚫어낼 수 있어요. 현실을 보고 상황을 알지만 원리를 가지고 이겨내는 사람, 이런 사람이 리더예요. 여러분 보십시오. 어저께 만난 이 노인을 왜 따라갑니까? 제정신입니까? 누군지 알고 따라가요. 가는 데가 어딘지 알고 따라가요. 리브가가 지금 이삭을 얼굴도 본 적이 없어요. 어떻게 따라갑니까? 그 집에 뭐가 있다고 따라가요. 아무것도 믿을 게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인도 원리를 따라가는 거죠. 믿음으로 가는 거예요. 그럼 용기가 필요하죠. 현실을 알지만 리브가가 왜 모르겠어요? 더 놀라운 것은 가족들이 딸을 보냈다는 거예요. 가족의 믿음이 더 대단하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원리가 이것을 극복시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을 따라가는 게 너무 중요해요. 원리를 따라가는 게 중요해요. 많은 청년들이 현실과 타협해요. 현실이 너무 힘들기 때문에. 그건 미혹이에요. 여러분, 원리를 따라가시고 진리를 따라가시고 말씀을 따라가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장면은 너무 아름답습니다. 마지막 보겠습니다. 육십삼 절로 육십칠 절입니다. 시작. 이삭이 저물 때 들에 나가 묵상하다가 눈을 들어보매 낙타들이 오는지라. 리브가가 눈을 들어 이삭을 바라보고 낙타에서 내려 종에게 말하되 들에서 배회하다가 우리에게로 맞이오는 자가 누구냐? 종이 이르되 이는 내 주인이니이다. 리브가가 너울을 가지고 자기의 얼굴을 가리더라. 종이 그 행한 일을 다 이삭에게 아뢰매 이삭이 리브가를 인도하여 <clears throat> 사라의 장막으로 들이고 그를 맞이하고 아내로 삼고 사랑하였으니 이삭이 그의 어머니를 장례한 후에 위로를 얻었더라. 아멘. 여러분, 사랑은 정말 아름다운 거예요. 예, 만남은 아름다운 거예요. 하나님은 진짜 로맨티스트세요. 예, 분위기가 얼마나 좋아요. 이삭이 리브가를 만난 이 장면, 예, 배경이 저녁이에요. 저녁. 노을이 지는 저녁. 해가 뉘엿뉘엿하는 저녁. 벌써 조명이 딱 깔렸잖아요. 그리고 그 저녁 때의 기운을 아시죠? 분위기. 여성들은 또 무드가 중요하잖아요. 하나님이 딱 그 타이밍에, 기가 막힌 타이밍에 거기 아마 음악이 흘렀으면 아마 더 멋있었겠죠. 거기에다가 또 이 이삭이 혼자 묵상을 해요. 얼마나 이제 멋있습니까? 네, 고독한 광야에서 묵상을 하는, 하나님의 앞에 기도하는 신실한 그 아저씨가 거기 서 있어요. 근데 저쪽에서 이제 먼지가 일어나면서 오는 거죠. 행렬이 와요. 이삭이 눈을 들어서 그 행렬을 봐요. 근데 이쪽에서는 리브가가 또 이삭을 봐요. 저 들판에서 <clears throat> 묵상하고 있는 저 멋진 저 남자는 도대체 누구냐? 아마 서로 아마 감이 왔겠죠. 그렇죠? 만나기 전에 감이 와요. 느낌이 오죠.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때. 종이 말합니다. 바로 당신 남편 될 사람이다. 내 주인 이삭이다. 얼마나 설레고 이삭도 얼마나 기다리고 리브가도 얼마나 설렜겠어요. 아름다운 첫 만남, 하나님이 인도하신 바로 그 짝, 바로 그 배필을 만나는 첫 순간입니다. 근데 리브가가 막 티를 내지 않아요. 아주 정숙한 여인이에요. 그 얘기를 듣자마자 어떻게 하죠? 예, 얼굴을 싹 가립니다. 예, 안 보여주는 거예요. 밀당이 시작됐어요. 예, 아주 이 로맨스가 기가 막힙니다. 하나님이 이 분위기에 또 어, 마스터 아니시겠어요? 예, 황홀한 아름다운 사랑, 예, 신혼여행의 기쁨, 결혼의 행복은 비교할 수 없는, 예, 정말 어떤 걸로 설명할 수 없는 행복이에요. 예, 그런 행복한 결합을 주셨어요. 아내로 삼고 사랑하고 위로를 얻었더라. 하나님 우리에게 좋은 만남을 허락해 주십니다. 확신을 가지세요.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의 만남 가운데 하나됨을 이뤄가시는 신실한 응답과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같이 우리 찬양 하나 할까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만남을, 우리 만나고 계신 분들, 만남이 시작된 분들, 또 만날 것을 기대하는 분들 같이 가사를 마음에 새기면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